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기미와 검버섯 때문에 비싼 화장품부터 찾고 계시다면 그건 피부 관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기미는 당연하다. 검버섯은 유전이라 어쩔 수 없다. 이 말 아직도 믿고 계십니까? 그 생각이 바로 피부를 더 늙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피부가 나빠진 이유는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계속 무시해왔기 때문입니다. 병원 레이저 몇 번이면 해결된다. 비싼 미백 크림이 답이다. 이런 말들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끝까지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좀 좋아지는 것 같았는데 결국 다시 돌아왔다고요. 오늘 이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냉장고 구석에 아무 생각 없이 넣어두었던 매실청이 어떻게 피부의 흐름을 바꾸는 열쇠가 되는지, 왜 겉만 바꾸는 관리로는 한계가 있었는지, 그리고 몸 안에서부터 정리되지 않으면 어떤 관리도 오래가지 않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왜 아무도 이걸 제대로 말해주지 않았을까 하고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원래 피부가 약하다. 젊었을 때부터 기미가 있었다. 그래서 지금 더 심해진 건 당연하다. 하지만 이 생각은 절반만 맞고 절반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피부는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관리되어 왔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 있는 오래된 선풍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처음에는 잘 돌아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먼지가 조금씩 쌓입니다. 어느 날부터 소리가 커지고 바람이 약해집니다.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오래돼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실제 원인은 무엇입니까? 고장이 아니라 먼지입니다. 청소만 제대로 해줘도 다시 잘 돌아갑니다. 피부도 똑같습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고장이 아닙니다. 쌓여온 결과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매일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먹고 자고 움직이고 스트레스를 받는 모든 과정에서 노폐물이 생깁니다. 이 노폐물은 원래 장에서 처리되고 배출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장의 힘이 약해집니다. 소화가 느려지고 변이 시원하지 않고 더부룩함이 잦아집니다. 이때 몸은 선택을 합니다. 안에서 처리하지 못한 것을 밖으로 밀어냅니다. 그 출구가 바로 피부입니다. 그래서 장이 불편한 분들일수록 피부가 칙칙해지고 잡티가 늘어나고 기미와 검버섯이 잘 생깁니다. 이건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누렇고 하루 종일 피곤하고 화장실이 개운하지 않은 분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있다면 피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에만 집중합니다. 무엇을 바를지, 어떤 시술을 받을지, 하지만 바르는 것은 결과이고 쌓이는 곳은 원인입니다. 그래서 레이저를 받아도 다시 올라옵니다. 그래서 비싼 크림을 발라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의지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방향이 잘못됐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피부를 벽지처럼 대했습니다. 더러워지면 덮고 벗겨지면 다시 바르고. 하지만 피부는 벽지가 아니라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안에서 밀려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정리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말이 있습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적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겉으로는 잠깐 사라지는 것처럼 보여도 안에서는 계속 쌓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더 진하게, 더 넓게 나타납니다. 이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피부가 나빠질 때 몸 안을 먼저 의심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대부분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왜 매실청이라는 아주 평범한 재료가 피부 이야기에서 등장하는지 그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민간요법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적을 약속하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무엇을 바꿔야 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은 약이 아닙니다. 치료도 아닙니다. 병을 고친다고 약속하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이건 몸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빠른 기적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피부를 너무 겉에서만 다루어 왔습니다. 발라서 가리고 벗겨내고 다시 덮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피부는 그보다 훨씬 정직합니다. 아니, 바뀌지 않으면 겉은 반드시 다시 무너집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핵심 재료가 매실청입니다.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비싸서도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검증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매실청의 역할은 단순합니다. 장 안의 환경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 몸속 장은 매일 음식물 찌꺼기와 노폐물을 처리합니다. 젊을 때는 이 과정이 빠르고 정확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속도가 느려지고 남는 것이 생깁니다. 이 남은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매실청에 들어있는 구연산 성분은 장 안에서 쌓이기 쉬운 찌꺼기를 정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언가를 억지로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정체된 흐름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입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장 안의 부담이 줄어들고 몸은 더 이상 피부를 배출구로 쓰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피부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꿀이 등장합니다.
꿀은 단순히 달콤한 식품이 아닙니다. 피부에 있어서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자극적인 관리를 하면 오히려 색소가 더 짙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실청의 성질을 중화하고 피부를 감싸주는 역할로 꿀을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쌀가루입니다. 쌀가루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눈에 띄는 성분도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 표면에 남아있는 불필요한 각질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흡착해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함께 쓰일 때 자극은 줄이고 정리는 돕고 보호는 강화됩니다. 이 조합이 중요한 이유는 누구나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고 부담 없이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한 번으로 결과를 보는 방식이 아닙니다. 몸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수십 년 동안 쌓인 문제는 며칠 만에 정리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향만 맞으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처음에는 피부결이 달라집니다. 다음에는 톤이 정돈됩니다. 그 다음에야 색이 옅어집니다. 이 순서를 거꾸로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기미가 먼저 사라지길 바랍니다. 하지만 몸은 그렇게 일하지 않습니다. 먼저 환경을 바꾸고 그 다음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 방법의 또 하나의 장점은 선택이 복잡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방식은 대부분 오래 가지 않습니다. 매실청, 꿀, 쌀가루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열심히 하고 그만두는 관리로는 어떤 변화도 오래 유지되지 않습니다. 피부는 성실한 장기를 좋아합니다. 매일 조금씩 무리 없이 같은 리듬으로 그렇게 관리할 때 가장 안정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의 몸을 대신 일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몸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도와줄 뿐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그래서 오래 갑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 방법을 실제로 꾸준히 실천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나쁜 건 안 먹는데요. 짜게도 안 먹고 화장도 거의 안 해요. 그런데도 기미와 검버섯은 점점 늘어납니다. 이유가 뭘까요? 문제는 나쁜 것을 하는 게 아니라 괜찮다고 믿어왔던 습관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공복 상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만 마시고 바로 커피부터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혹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점심까지 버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습관은 장을 가장 먼저 지치게 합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질수록 장 안의 점막은 마르고 노폐물을 밀어낼 힘을 잃습니다. 결과적으로 몸속에 머물러 있던 찌꺼기들이 피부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을 거르는 분들일수록 기미 색이 진하고 얼굴빛이 탁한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무심코 먹는 단 음식입니다. 단 건 잘 안 먹어요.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믹스커피, 빵, 떡, 과일 주스, 요구르트, 시리얼. 이 모든 것이 몸 안에서는 당으로 작용합니다. 과도한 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그 과정에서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만들어냅니다. 이 활성산소가 가장 먼저 공격하는 곳이 바로 피부세포입니다. 특히 멜라닌을 자극해 기미와 검버섯을 더 빠르게 더 넓게 퍼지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변비를 가볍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이틀에 한 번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원래 그런 체질이에요. 이 말이 가장 위험합니다. 변이 하루 이상 몸 안에 머물면 그 자체가 독소가 됩니다. 그 독소는 다시 혈액으로 흡수되고 피부로 배출됩니다. 그래서 변비가 있는 분들은 아무리 세안에 신경 써도 피부가 맑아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밤 시간의 생활 패턴입니다. 밤 열한 시 이후까지 불을 켜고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을 오래 보는 습관. 이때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고 피부 재생은 멈춰버립니다. 피부는 밤에 고치고 낮에 버티는 구조입니다. 밤을 빼앗기면 기미는 더 깊어지고 검버섯은 뿌리를 내립니다. 다섯 번째는 물을 마시는 방식입니다. 하루에 물 많이 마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한 번에 벌컥벌컥 식사 중에 집중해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마신 물은 장까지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 버립니다. 몸이 진짜 원하는 건 조금씩, 자주, 부담 없이 들어오는 물입니다. 이 기본이 무너지면 아무리 좋은 음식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 내가 하고 있는 건데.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특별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평범하게 살아온 대부분의 중장년, 노년층이 겪게 되는 과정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피부만 붙잡고 씨름하지 말고 몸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 다음 단계에서는 이 모든 흐름 속에서 왜 특정 음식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장과 피부가 동시에 살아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결국 뭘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안에서 쌓인 걸 빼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뭘 먹고 뭘 바꿔야 하나요? 바로 여기서 많은 분들이 다시 길을 잃습니다. 인터넷을 보면 몸에 좋다는 음식이 너무 많습니다. 효소, 유산균, 해독 주스, 발효식품. 문제는 이것들을 지금의 몸 상태에서 무작정 받아들이면 오히려 부담이 된다는 점입니다.
장과 간이 이미 지쳐있는 상태에서는 좋은 음식도 처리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더 하는 것이 아니라 정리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몸을 도와왔던 재료 하나가 다시 등장합니다. 바로 매실입니다. 매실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아, 그거 소화에 좋다는 거요? 여름에 배탈 났을 때 먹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매실의 아주 일부에 불과합니다. 매실의 가장 큰 역할은 배출입니다. 몸 안에 머물러 있던 찌꺼기, 노폐물, 제때 나가지 못한 것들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합니다. 특히 장이 느려진 분들, 변이 굳어있고 아랫배가 늘 더부룩한 분들에게 매실은 강한 자극 없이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매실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매실청을 물에 타서 달게 드십니다. 이렇게 먹으면 당분이 먼저 작용해 혈당을 올리고 오히려 피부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달게 먹는 것이 아니라 산 성분을 살리는 것입니다. 매실의 유기산은 장 속 환경을 바꾸고 노폐물이 붙어있던 것을 떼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소량이라도 공복에, 묽게, 천천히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들어간 매실은 장을 자극하지 않고 신호를 줍니다. 이제 움직여도 된다는 신호. 이제 밀어내도 된다는 신호. 이 신호가 쌓이면 몸은 서서히 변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덜 붓고 입안이 덜 텁텁해지고 화장실에서 머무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가장 먼저 달라지는 곳이 피부입니다. 기미가 갑자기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검버섯이 하루아침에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색이 옅어지고 경계가 흐려지고 어? 하고 느낄 만큼 얼굴빛이 달라집니다. 이 변화는 밖에서 덮은 결과가 아니라 안에서 정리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오래 갑니다. 여기서 또 하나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매실만 먹으면 되나요? 절대 아닙니다. 매실은 문을 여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문을 열어줬다면 그 다음엔 다시 쌓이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침 공복을 너무 길게 만들지 않고 밤 시간을 지켜주고 단 음식을 줄이고 물을 나눠 마셔야 합니다. 이 기본 위에 매실이 올라갈 때 비로소 몸은 스스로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겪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피부 때문에 시작했는데 몸이 먼저 편해졌어요. 얼굴보다 배가 먼저 가벼워졌어요.
이 말이 가장 정확한 증거입니다. 피부는 몸 상태의 결과 지표입니다. 결과를 바꾸고 싶다면 원인을 건드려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그럼 언제부터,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이 부분을 다음 단계에서 아주 현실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현실적인 실천 가이드와 마무리 이제 거의 끝에 왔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하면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피부를 바꾸고 싶다면 피부부터 붙잡지 말고 몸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그렇다면 매실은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먼저 시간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에 눈을 뜬 직후입니다. 아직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 몸이 가장 비어있고 흡수가 가장 부드러운 시간입니다. 이때 매실이 들어가면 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하루의 흐름을 정리하는 첫 신호가 됩니다. 아침 공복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기상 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안에 미지근한 물과 함께 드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커피보다 먼저, 음식보다 먼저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방법입니다. 매실청을 그대로 드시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너무 달고 혈당을 먼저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실청 아주 소량, 티스푼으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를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충분히 희석합니다. 맛은 이게 무슨 맛이지 싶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맛있게 먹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약처럼 먹으라는 말도 아닙니다. 몸에 신호만 전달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에 벌컥 마시지 말고 몇 번에 나눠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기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며칠 먹고 바로 효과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건 며칠 쌓인 문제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여온 흐름입니다. 최소 삼 주, 가능하다면 한 달을 기준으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 기간 동안 몸은 서서히 반응합니다. 처음에는 배에서 먼저 신호가 옵니다. 변이 조금 부드러워지거나 아랫배의 답답함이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아침 얼굴빛이 달라집니다. 누렇던 색이 옅어지고 붓기가 덜합니다. 피부 변화는 가장 마지막에 나타납니다. 이 순서를 거꾸로 기대하면 실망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함께 지켜야 할 최소한의 원칙입니다. 이것만큼은 꼭 지켜주셔야 매실이 제 역할을 합니다. 첫째, 밤 열한 시 이전에는 불을 줄이고 눈을 쉬게 하십시오.
둘째, 단 음식을 간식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조금씩 자주가 가장 위험합니다. 셋째, 물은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조금씩 자주입니다. 넷째, 변비를 체질이라고 넘기지 마십시오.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몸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닙니다. 부끄러워해야 할 것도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이 잘못 살아왔다는 증거가 아니라 지금까지 너무 참고 너무 버텨왔다는 흔적입니다. 이제는 덮는 삶이 아니라 정리하는 삶으로 방향을 바꿀 시간입니다. 오늘 거울을 볼 때 조금 달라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몸은 이미 안에서 일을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피부는 항상 마지막에 따라옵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몸은 여러분 편입니다. 그 신호를 이제야 알아차렸을 뿐입니다.